최근 들어 계단을 오를 때 점점 더 힘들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다리가 무겁고 무릎이 약해지며 예전보다 한 걸음 한 걸음이 훨씬 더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죠. 육십 세 이후 이런 변화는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근육이 줄어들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며 몸이 뻣뻣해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것들이 바로 당신의 자립력과 자신감을 조금씩 빼앗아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단 세 가지 간단한 하체 운동만으로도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다리의 힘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운동들은 모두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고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다리 근력이 빠르게 약해집니다. 계단이 더 가파르게 느껴지고 무릎은 쉽게 힘이 빠지죠. 하지만 그건 나이 탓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바로 기능적인 움직임을 통해 근력, 균형감, 자신감을 필요한 곳에 다시 세우는 거예요. 복잡한 운동 프로그램도 헬스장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이 세 가지 간단한 하체 운동만으로도 당신은 다시 힘있게 일어서고 계단을 오르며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운동, 의자에서 일어나기, 이 sit to stand, 계단 오르기, step ups, 발뒤꿈치 들기, C heel raises 는 다리를 지탱하는 주요 근육을 모두 활성화합니다. 각 운동은 안전하고 관절에 무리가 없음, 없으며 하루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운동이야말로 당신이 다시 튼튼하고 안정된 걸음걸이를 되찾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운동 일. 의자에서 일어나기, sit to stand. 이 첫 번째 운동은 육십 세 이후 여성에게 꼭 필요한 기본적인 힘을 되찾아 줍니다. 바로 어떤 의자에서도 강하고 안정적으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에요. 의자에서 일어나기. 동작은 허벅지, 앞쪽 근육, 대퇴사두근, 엉덩이 근육, 햄스트링, 그리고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깊은 코어 근육을 모두 활성화합니다.
이 근육들이 바로 계단을 오르고 침대에서 일어나며 주저하지 않고 움직이게 해주는 힘의 근원이에요. 먼저 안정적인 의자 가장자리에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바닥에 단단히 붙입니다. 무릎이 발끝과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하고 상체는 곧게 세워주세요. 양팔은 가슴 앞에서 교차하거나 균형을 잡기 위해 앞으로 뻗어도 좋습니다. 몸의 중심을 단단히 잡은 뒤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발뒤꿈치를 바닥에 눌러 일어섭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통제된 움직임으로 일어설수록 근육이 더 강하게 활성화됩니다. 완전히 일어선 뒤에는 엉덩이 근육을 살짝 조이며 일 초간 멈춥니다. 그 다음 천천히 내려와 의자에 살짝 닿을 정도까지만 앉습니다. 일 오 회 반복 후 삼십, 사십오 초 휴식, 이 삼 삼 세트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다리에 손을 살짝 얹어 도움을 받아도 괜찮아요. 익숙해지면 점점 도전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의자 높이를 낮추거나 가벼운 아령을 들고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간단한 동작은 몸과 마음이 하나로 협력하는 감각을 길러줍니다. 다리 힘, 균형감, 협응력을 되살리며 이것이 바로 당신의 독립적인 움직임을 지탱하는 기반이 됩니다. 꾸준히 연습할수록 모든 움직임이 훨씬 쉬워집니다. 소파에서 일어날 때, 차에서 내릴 때, 손잡이 없이 계단을 오를 때조차 당신의 몸은 가볍고 자신감 있게 반응할 거예요. 하루 몇 분의 작은 습관이 육십 세 이후의 움직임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운동 치유. 계단 오르기, step ups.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기초 근력을 회복하는 운동이라면 계단 오르기는 다시 안정감 있고 자신 있게 계단을 오를 수 있도록 몸을 훈련하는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실제 계단 오르기와 같은 움직임으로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근육을 순서대로 활성화시킵니다. 또한 균형감과 협응력을 함께 길러주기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발을 떼는 순간 느끼는 불안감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낮고 안정적인 발판이나 계단의 첫 번째 단을 준비하세요. 바르게 서서 가슴을 활짝 펴고 발은 엉덩이 너비로 벌립니다. 한쪽 발을 계단 위에 올린 후 그 발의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 올리듯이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두 다리가 곧게 펴질 때까지 몸을 끌어올리세요. 그 다음 뒤에 있던 다리를 천천히 통제된 움직임으로 다시 내립니다. 아래쪽 발로 밀어 올리면 안 됩니다. 계단 위에 올린 발의 힘만으로 몸을 들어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한쪽 다리당 십 회씩 이 세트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발판 높이를 조금 더 높이거나 가벼운 아령을 들고 진행해도 좋습니다. 균형을 더 향상시키고 싶다면 시선을 정면으로 두고 복부에 힘을 주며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육십 세 이후 여성에게 계단 오르기가 특히 중요한 이유는 이 운동이 가장 실용적인 기능을 되살려주기 때문이에요. 한 번의 반복마다 다리의 힘뿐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의 자신감과 안정감까지 함께 키워줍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보도턱을 넘거나 작은 언덕길을 걸을 때 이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은 몸의 반응이 훨씬 더 부드럽고 자세가 곧으며 걸음이 안정적입니다. 즉, 이 간단한 운동이야말로 당신을 진짜 생활 속의 강인함으로 이끌어줍니다. 운동 삼. 발뒤꿈치 들기 Heel Raises. 튼튼한 다리는 단지 허벅지나 엉덩이에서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강한 다리는 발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발뒤꿈치 들기, 즉 종아리 들기. 운동은 종아리 근육과 발목, 그리고 균형을 잡아주는 작은 안정근들을 강화합니다. 이 근육들이 바로 걸을 때마다 몸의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핵심이에요. 육십 세 이후 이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약한 발목과 뻣뻣한 종아리는 많은 여성들이 걸을 때 쉽게 비틀리거나 울퉁불퉁한 길 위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주요 원인이 되기 때문이에요. 오. 먼저 바르게 서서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립니다. 균형을 위해 벽에 살짝 기대거나 의자 등받이를 가볍게 잡으세요. 이제 천천히 발 뒤꿈치를 들어 올려 발가락 끝으로 서보세요.
그 자세를 이 초간 유지하면서 종아리가 단단히 수축되고 발목이 안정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그 다음 천천히 통제된 움직임으로 다시 발뒤꿈치를 바닥에 내립니다. 움직임은 부드럽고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튀기거나 흔들지 말고 천천히 올리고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오 회 반복 오, 삼 세트 진행합니다. 익숙해지면 한쪽 다리씩 번갈아 하거나 가벼운 가방이나 백팩을 메고 무게를 더해 난이도를 높여보세요. 자세를 항상 의식하세요. 가슴은 들어 올리고 어깨는 편안하게 내리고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고 내릴 때 숨을 들이쉽니다. 이 운동은 겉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그 효과는 단순히 종아리 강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강한 종아리 근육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부기 붓기를 줄이며 무릎과 엉덩이의 충격을 완화시키는 자연스러운 완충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균형을 잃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해 넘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것도 바로 종아리 근육이에요. 단 몇 주만 꾸준히 연습해도 당신은 계단을 오르거나 보도턱을 넘을 때 또는 울퉁불퉁한 길을 걸을 때 몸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움직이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발뒤꿈치 들기는 몸에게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칩니다. 균형은 발끝에서 시작된다. 마무리. 당신이 다시 강해지는 순간 이 영상이 당신이 더 강하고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우리의 여정을 함께 이어가요. 좋아요를 누르고 건강한 하루 건강한 하루 채널을 구독한 뒤 다리 힘을 되찾고 싶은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단 세 가지 간단한 운동, 의자에서 일어나기, 계단 오르기, 발뒤꿈치 들기, 이 세 가지 동작만으로도 당신은 근력, 균형감, 안정감을 기초부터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하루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몇 분이 당신의 움직임을 바꾸고 당신의 삶을 다시 자유롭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제 상상해 보세요. 손잡이 없이 계단을 오르고 가볍게 일어나며 불안함 없이 울퉁불퉁한 길을 걷는 자신감 있는 자신을. 그것이 바로 진짜 힘이에요. 매일의 삶을 지탱해주는 진정한 강인함입니다. 동기부여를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바로 시작하세요. 육십 세 이후의 모든 강한 걸음은 증명합니다. 당신은 늙는 게 아니라 시간에 구속되지 않는 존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나이를 넘어선 timeless woman, timeless woman입니다.